안녕하세요, 레플입니다. 어, 오늘은 배경화면 투명한 배경화면으로 할 겁니다. 카메라처럼 화면이 앞부분이 투명하게 하는 건데, 일단 스토어에다가 배경화 배경화면 배경화면 투명 투명이라고 칩니다. 그러면 여기에 투명 라이브 백 이거 해도 되고요. 전 이걸로 깔았습니다. 이거 들어가시면요, 여기서는 광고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게 안 좋은 점인데요. 안에 들어가 보시면 어, 어 install 이거 누릅니다. 이러면 또 광고가 어, 많이 뜹니다. 다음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계속 되잖아요. 그럼 그냥 나갑니다. 됐다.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배경화면을 설정 누릅니다. 설정 누르고 어, 이따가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투명해집니다. 배경화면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투명해지는데요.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투명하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레플이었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